에. 여러분!
저기요!
자! 아!
야!
<laughs> 저기요!
아, 저기요!
아, 레전드. 여러분, 제가 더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네? For you. 응? 왜 또 탔어? Hey!
여보세요?
Hey!
여보세요?
어디야? 뭐해?
아, 안 들리지?
안 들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 잠깐만. 다시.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아, 잠깐만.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들려? 응. 안 들리나 봐. 뭐야? 미니 언니인데 안 들리나 봐. 왜지? 잠만. V앱에서 껌 씹는 아이돌. 오빠, 혹시 핸드폰 한 번만 빌릴 수 있어요? 네네. 음소거 안 눌려있어. 나 했어. 왜 근데 전화 안 될까? 나 무슨 일 있니? 내 핸드폰 무슨 일 있니? 내가 핸드폰 너무 그거 해서 그런가 봐. 핸드폰 너무 많이 떨어뜨렸나 봐. 여러분, 왜 안 되는지 알아요? 알 수가 없네요. 아유, thank you. 왜냐면 제 핸드폰은 안 됐어요. 배터리 없구나. 오케이. 여러분, 옷 조심 안, 이거 괜찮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들려.
아, 들려, 들려. 대박, 대박, 언니.
예, 축하해.
아, 고마워.
<laughs> 나 무대 다 봤단 말이야.
아, 진짜. 아니, 언니, 나 브이앱 하고 있어. 그 네버랜드 인사해.
네버랜드 안녕.
어, 다 안녕했어, 지금.
안녕, 보고 싶어요.
나도 보고 싶어. 언니 왜 이렇게 연락 안 해, 나한테?
어? 나?
연락 안, 어.
야, 나 인스타로 많이 했잖아.
아, 맞아. 그거 맞아.
근데 나도 애들한테 잘 안 하지.
요즘 와, 어,
<laughs>
좀 제발 해줘. 우리 네버랜드. 언니가 나한테 연락 많이 하는 줄 알 거야.
아, 진짜로? 아, 또 하잖아. 단체 방에 많이 하잖아.
맞아, 나 감동받았어. 완전 거의 제일 먼저 우리 다, 우리 아이들 해줬어.
진짜?
응,
아니, 나 자다가 일어났는데, 다 1위, 1위, 1위 했더라고.
응.
그래서, 우와, 대박!
내가 했어, 언니!
하고 연락했지.
했어!
어?
1위 했어.
그니까!
고마워.
대박이요. 어때?
고마워.
근데, 우리 없이 무대 하니까 어때, 소감?
응. 아, 너, 진짜, 진짜 솔직히, 뭐야, 왜 웃어?
어,
솔직히, 너무 외로워.
어. 그치?
너무 보고 싶어.
어, 어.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
야, 그래도 잘한다. 응?
너무 보고 싶어.
아, 그니까. 나도 보고 싶어.
우리,
나 심심해.
나도 그래.
허.
언니, 내 노래 몇 번 들었어?
응? 노래?
응.
와, 진짜 많이 들었어. 나 계속 그 뭐지, 앨범 전체로 계속 돌렸지.
어, 그래? 하트 눌렀어?
하트, 아니, 나 요즘 그걸로 들어.
뭐?
그 애플 뮤직.
아, 그래.
아, 왜냐면 나 왜 몰라, 태국 와서 애플 뮤직으로 들어.
아, 진짜.
그 멜론 지금 내 멜론 그거 쓸 수 없더라고.
아, 그래? 태국 그렇구나.
어. 아니, 몰라. 원래 됐었는데 그 내가 원래 내 이름으로 안 했었나?
아, 그래, 몰라. 어쨌든 고마워. 전화통화도 너무 고마워. 뭐 할 말이 있어, 더?
<laughs> 뭐야, 이제 가라고?
아니, 가라는 거 아니라 그 전화 통화할 사람 엄청 밀려 있어, 언니.
아니야, 또 다른 애들 한다며.
어, 그래. 그러니까 언니 뒤에 전화 통화해야 될 사람이 많아.
어, 알았어. <laughs>
언니, 내 생일 때는 올 거지?
너 생일?
내 생일은 같이 축하할 수 있는 거지?
다음 달이지?
맞아. 기대할게.
어, <laughs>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그냥 뭐, 태국에서 뭐 좀, 나는 개인적으로 그 언니가 가져오는 고구마 바나나 칩 먹고 싶긴 해.
<laughs> 알았어. 그러면 꼭 가져갈게.
알았어. 어, 잘 가?
아, 그러면 다른 애한테 자리 지켜줄게.
어, 알았어. 고마워.
아, 바이바이.
어, 안녕.
안녕.
<laughs> 여러분, 제가 민니 언니 지금 통화했고요. 여러분 지금 통화할 사람 바빠요. 서로 내가 나는 이제 브이앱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다들 자기가 전화를 하겠다며 저한테 그거 해줬어요. 네, 지금 다음번 전화할 사람 제가 오라고 해드릴게요. 얘 왜 나한테 전화한다 해놓고 전화 안 해? 우기는 나 진짜 감동받았잖아. 아, 이거 전화할 때 얘기해야겠다. 왜 안 와? 왜? 내가 해야겠다. Yes, thank you. 여보세요?
여보세요?
소연이야.
아, 엄마, 웬디, 아, 이거 1위 가수.
<laughs> 아니, 우리 회사 왜 이렇게 올드해? 우리 회사 오면은 맨날 어우, 1위 가수 왔어. 이렇게 우리 옛날에 1위 했을 때부터 그렇게 말해.
그니까, 그게 뭐 있나 봐.
무슨 못 알아들었구나. 어. 응. 뭐 해?
아, 잠깐만, 제가 여기 신호가 별로 안 좋아서, 잠깐만.
어.
여보세요?
여기 나 지금 브이앱 중이야. 그거 인사해.
어, 내 빠빠!
다 난리 났어.
<laughs> 여러분! 빨리, 빨리 우리 웬디 씨 축하해줘요.
고마워. 나 진짜 감동받았어. 우리 방에 우리 제일 먼저 다들 축하해줬어.
그럼, 아니, 나, 그 앙콜 무대 봤거든?
어.
일단, 아니, 너무 귀여워. 혼자 거기서. <laughs> 근데 너무 외로워 보여.
너무, 너무 민망했어.
하지만, 라이브 아주 찢었죠.
아, 고마워. 아니, 근데 나 솔직히 후보 됐을 때부터 너무 걱정되는 거야.
씨가. 어, 어. 야, 그래도 나는, 아우, 당연히 우리 언니지.
왜냐면, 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래? 나 너무, 그러니까 혼자 올라가기 뭔가 민망한 거 알아? 약간 너무 좋은데, 아, 뭔가 나 혼자니까 약간 민망.
어, 어, 알지, 알지. 나 똑같았는데. 아니, 내가 중국에 있을 때, 그 한국 번호 잘 못 쓰다가 그래서 껴놓거든?
응, 응, 응.
근데 언니 켰어. 그래서 문자를 했어.
고마워.
문자 했다고?
그리고, 어?
문자 투표 없었는데? 문자 투표 없었는데?
아, 문자 조사 말고. 그거, 나, 아, 이게 얘기해도 되나? 아, 모르겠다. 이게, 그 인터넷 때문에 안 돼.
아, 오케이.
그 앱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아, 그래, 그래.
너무 고마워.
그래서 그게 켰어. 그 투표했어.
우기야, 너 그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 노래
어, 어.
나더라?
아, 그럼 그 노래 얘기한 거지?
어,
아, 왜냐면, 아니, 왜냐면 언니가 또, 언니도 나였잖아.
맞아. <laughs> 알고 있었구나.
그럼, 보고 있지.
어,
아, 바꾸나 싶었는데 바꿨더라.
너도 봤구나. 나는 내가 해놨는데 못 봤을 것 같았어.
아, 봤지. 나, 아, 왜냐면 우리 멤버들 다 그 뭐야, 그 알지?
응,
Favorite 거기 있잖아.
그니까.
그 별.
맞아. 맞아, 즐겨찾기, 어.
어, 그래서 막, 어, 어, 언니 그거 딱 그 뜨더라고.
아우, 고마워.
언니, 그래? 뭐야? 감동 받았잖아.
아, 그럼, 당연하지. 나는, 당연하지. 너 노래 부를 수도 있어.
아, 아, 나 봤어.
아, 그럼.
가사 1도 안 보더라.
너무 영어야. 영어 어려워.
가사 다 틀렸어. 야, 영어라서 그런 거지.
어, 그럼.
어, 어. 어, 언니, 그 뭐야.
응.
그, 그래서 오늘 그 뭐야. 그 뭐 1위 1위 축하해줬어?
누가?
회사에서.
회사? 어, 몰라? 그냥 축하 카톡 받았지.
아, 그래?
응.
고기 주는 거 아니야?
고기?
어.
그니까. 근데 그거 코로나 끝나면 먹어야 돼.
아, 그러니까. 아, 뭐 배달을 시켜주면 되잖아.
아, 그래? 배달시켜서 먹을게. 고마워. 우기야, 삠삠 한 소절 불러줘.
아, 왜?
안아볼게.
태양을 뺑뺑
어우, 잘하네.
삐어 운명이 뺑뺑.
어, 나 감동받아서. 어, 잘했어.
나는 가사 안다.
우기야, 이제 가.
어?
이제 가.
어, 야. <laughs> 아, 와, 안 변했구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우리 거의
이제, 뭐, 뭐.
뭐, 이제 뭐, 이제 뭐, 왜?
아, 이제 가. 나 이제 다 했어. 어, 이거 내 핸드폰 아니야.
아, 그래?
응,
아, 그러네.
응.
아, 알았어. 너무 좋았지만. 그래, 아무튼, 그, 뭐야, 더 활동하는 거지?
야, 잠깐만. 너 잠깐만. 아직 가지 마봐.
왜?
너 우기의 서약 봤어?
이게 뭐?
우기의 서약.
미안, 한국 지금 까먹어서 선약이 뭐야?
<laughs> 아니, 너 나한테 갤럭시 10 사주기로 했더만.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왜 내가 언제 그랬어? 언니 기억해?
그 완전 몰라. 근데 너 어쨌든 사주기로 했던데?
말하지 마.
나 다음 거 나오면 사줘.
완전 모르. 아니, 그, 뭐, 알아서 열심히 돈 벌고 가게.
아, 알았다고 했다. 알았다고 했다. 여러분, 여기 VM 다 녹화됐다. 이번에는 거짓말 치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그게 만약, 그게 뭐냐면요.
응.
그러니까 제가 선약을 갑자기 기억했어요.
응.
그러니까, 그랬나 봐. 근데 그게, 그 뭐지, 그 알지. 그 계약하는 게 원래 그 조건이 있어.
뭐?
그 막, 뭐, 예를 들어 막 무슨 상황이 생기면 그게 막 미뤄진대. 그 알지. 그런 계약이 원래 돼 있어.
어, 알았어. 끊을게. 고마워. 나 다음 핸드폰 안 바꾸고 있을게.
아,
내 거 다 깨졌는데 너가 사주는 거 알고 있을게. 고마워, 우기야. 끊을게.
아, 아, 진짜. 뭐야, 저 사람이.
빠이빠이.
뭐야.
어, 사랑해. 우기야, 안녕. 갈게. 뿅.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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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마워, 축하해줘서 안녕. 사랑해. 사랑은? 뭐야? 왜 이렇게 끊냐고! 끊어버렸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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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시원하게 괜찮아?
어우, 네, 괜찮아요. 슈아는, 왜냐면 슈아는 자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걔, 내 거, <laughs> 슈아랑, 여러분, 저랑 슈아랑 틱톡 한 거 봤어요? 저랑 슈아랑 여러분, 슈아가 틱톡을 거의, 이거 보여줄 수 있나? 잠깐만. 슈아. 거의 몇 개 보내줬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슈아가 그거 예시 영상을 9개나 보냈는데 9개를 다 hello 하고서 no 했어야 돼. hello? 그냥 hello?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슈아 아홉 이렇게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9개 보내줬는데 다 틀렸어요. 발음이. 깜짝 놀라버렸어요. 그래서 그래도 고마웠어요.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래도 슈아가 그거 틱톡 해줘서 다른 멤버들 제 거 틱톡 해주기로 했는데 왜 안 해요? 언제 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단톡방에 살짝 따졌어요. 왜 틱톡 해준다 해놓고 챌린지 해준다 해놓고 왜 안 해? 이렇게 제가 살짝 따졌어요. 그랬더니 다들 내일 찍을 거야. 내일 찍으려 했어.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내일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제가 확인할 거예요, 여러분.
왜?
<laughs> 우기, 아니, 우기가 나 핸드폰 사주기로 했었거든, 옛날에.
진짜?
근데 우기가, 뭐?
아니, 그거 뭐야?
우기의 서야?
어, 그거 뭐야?
몰라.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너도 안 나? 그거 아무도 모르는 거네, 우리?
어. 우리 엄청 옛날이야.
그런 거 같아.
어, 엄청 옛날이야. 근데 우기가 지금 핸드폰을 검색했는데 이렇게 가격이 나와서 나한테 몰라?
사준대, 진짜? 가격이 얼마야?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써져 있는 거야. 우기가 지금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이렇게 왔어.
뭐야, 요즘 핸드폰 비싸지, 우기야.
맞아. 어쩌라고.
핸드폰 맨날 할부로 사는 건데.
응. 맞아. 비싸, 원래.
그것도 모르고 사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고 말 막 뱉지 마. 너
세상 물정 모르는구만, 소고기.
내가 고쳐줘야겠어. 너 이번엔 내가 꼭 받아낼 거야, 핸드폰.
진짜 받을 거야?
응. <laughs> 아, 얘 자꾸 말만 해. 이거 고쳐줘야 돼. 맞지? 우리 언니로서 이거 고쳐줘야 돼. 성욱이 또 계속 와. 어쩌라고.
내가 볼게.
응. 아, 열심히 해야겠네. 이렇게 말했어.
우기야.
우기야.
아니, 근데 왜 그랬을까? 나 진짜 궁금해. 근데 솔직히 지나고 나면 기억이 안 나.
맞아. 뭐 별거 아니었던 것 같아.